안녕하세요. 비상교육 TESOM 담당자 이웅균이라고 합니다. TESOM 접수가 오픈되면서 TESOM 관련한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TESOM의 모든 것 오늘 영상에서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TESOM은 어떤 평가인가요? TESOM은 현행 과정을 충실히 공부한 학생이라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응시할 수 있는 수학 학력 평가입니다. TESOM에 응시하면 현재 수학 교과 과정에 있는 기본 개념과 원리 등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고, 단원별, 문항별 성취도 분석을 통해 앞으로 수학 학습의 방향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TESOM에 처음 응시해보려고 하는데 난이도가 어떻게 되나요? 시중에 나와 있는 개념 플러스 유형 파워편을 푼다면 충분히 TESOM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개념 플러스 유형 최고 수준 탑 교재를 공부한다면 TESOM 만점에 도전해 볼 수 있어요. TESOM 홈페이지에 각 회차별 기출문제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다운받아 난이도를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TESOM 시험 대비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시중에서 TESOM 대비 문제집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응시할 학년에 맞춰 대비 문제집을 구입한다면 실제 오엠알 마킹 연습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 당일날 훨씬 더 긴장하지 않고 시험에 임할 수 있겠죠. 대비 문제집은 TESOM 홈페이지에서 자동 채점 기능도 지원합니다. 자동 채점 결과에 따라서 클리닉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완벽하게 학습할 수 있겠죠. 또한 TESOM 홈페이지에서 실전 모의 테스트를 통해 실력을 점검해 볼 수 있으니 본시험 응시 전 실전 모의 테스트를 통해 꼭 한번 실력을 점검해 보세요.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일반 학부모인데요. 개인 접수가 가능한가요? 네, 개인 접수도 가능합니다. TESOM 홈페이지에서 개인 접수 버튼을 클릭하여 접수하시면 됩니다. 개인 접수자의 경우 피씨 온라인 평가 또는 근처 고사장에서 치르는 오프라인 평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니 접수 시 꼭 확인해 주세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는 단체인데 응시 인원이 소수예요. 단체 접수가 가능한가요? TESOM 수학학력평가는 최소 접수 인원의 제한이 없습니다. 공부방에서 응시를 원하는 인원수만큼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응시 인원에 관계없이 단체 접수 후 공부방 혹은 학원에서 오프라인 고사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학부모님께 TESOM을 소개할 만한 홍보 자료가 필요해요. 내용이 잘 정리된 TESOM 브로슈어를 TESOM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TESOM 공식 블로그에서 응시 후기나 시행 안내 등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으니 자주 방문하시어 적극 활용해주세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정시험일이 학원 휴무일과 겹쳐요. 무조건 지정시험일에 응시해야 하나요?
지정시험일에 응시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으나 학원 사정에 맞춰 재량껏 진행하셔도 됩니다. 다만 실제 시험과 같은 환경에서 치러지는 것이 가장 좋으며 지정시험일 외에 시험을 치르게 될 경우 시험지 유출 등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TESOM에 대하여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모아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TESOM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TESOM 고객센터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